안녕하세요, 돌싱극장입니다. 어떻게 명절 증후군은 잘 극복하고 계시죠? 명절은 잘들 보내신 것 같고, 지금은 어딜 가냐면 그 예전에 찌질이 3인방에 나왔던 후배 한 명이 갑자기 회사에서 천안으로 발령이 났다 그래가지고 그 후배가 대전에서 산지 한 6, 7개월밖에 안 됐거든요. 이제 혼자 살았었는데 뭐 정리하면서 이것저것 버린다 그래요. 그래서 그거를 좀 가서 쓸만한 게 있나 한번 볼라 그래요. 지금 뭐 고금리에 힘든 시기고 뭐 아나바다 운동은 기본은 아니겠습니까? 그 후배네 집에 가서 쓸만한 물건 있나 보고 있으면 얻어올라고 가고 있습니다. 같이 한번 가보시죠. 한몫 챙겨야 되는데. 여기 뒤에 도착했어. 뭉티기 앞에. 아, 왔어? 그
네, 맨날 이러고 있어요.
DT 철거업체입니다.
근데 진짜 가져갈 거 없는데?
그러네. 약간 보일러를 안 틀어서 그런가?
이 텔레비에 잠 얼마나 추워가지고 잠을 못 자는 거야.
화장실 깨끗하고
아, 화장실 보여주면 안 돼요. 얼마나 지저분한데.
약간 이렇게 원룸식으로. 이게 얼마라고?
여기가 500에 45?
500에 45?
응.
너무 세다. 열어봐도 돼? 이렇게.
옷밖에 없어요. 근데 이거 가져가야 될 거라서.
이거 옷장은 떼가면 안 되잖아. <laughs> 옷장은, 뭐야. 냉장고랑 같이 돼 있네. 오, 아, 매립형으로.
응.
어이씨. 이건 뭐야? 이런 거?
그게 수세미.
아, 주방 티슈?
예.
수세미라고 이게?
쓰다 쓰는 수세미.
아, 그러네. 아, 일회용. 여기는 뭐 옷이고. 아, 여기. 그럼 네가 형 줄 거가 요 안에 있는 세제들이랑 여기 이제 있는 양념류, 그리고 요런 그릇, 전자레인지도 줄 거야?
그 여기 거야. <laughs> 아니, 다 떼갈라 그래요.
아, 풀옵션이야? DT 철거 업체입니다. 여기 뭐 아무것도 없네.
어우, 야, 무겁다. 야, 너 이거 원래 버리려면 돈 주고 버려야 되는 거 알지? 고춧가루, 깨, 토마토 파스타가 있네.
그거는 못 먹을걸요? 유통기한 있어서.
숟가락. 일회용 숟가락.
아, 형님 이거 캠핑 다닐 때 쓰면 되겠네.
좋지. 피존 새거, 그리고 일회용 물티슈, 그리고 그릇, 식용유랑 양념류, 토마토 소스, 물티슈, 도마, 드럼 세제, 통풍.
저 4개는 이따 그냥 나갈게.
연어랑 육회. 연어를 먹은 육회. 대전에서 고생했다. 천안 가가지고 성공해라.
아, 근데 한 반년 있었는데 몇 년 있었다 가는 것 같아.
한 6, 7개월 있었잖아.
<laughs> 한 6, 7년 있다 가는 것 같아. <laughs>
이런 게 배도 안 부르고 좋지. 이제 인테리어 하는 건 알았어. 요즘 하루에 얼마 버세요? 그러니까 하루에 40번인데 그 기술을 배워야 되나? 그래서 그 사장님이 지금 51인데 하루에 40번인데 작년이나 올해 동안 쉰 적이 하나도 없대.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 노가다는 아니고 목수야, 목수. 목수 중에 오야지야. 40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<clears throat> 평탄이나 레이저 써서 줄 잡고 평 보고 뭐 먹줄 땡기고 그 웬만한 거 다 할 줄 알아야 된대. 우리 새벽에 그 일당 하루 일당 나가는 사람들이 보통 16, 17 받는데, 그리고 경력이 한 5년에서 10년 돼야 한 25 받고, 자기처럼 한 20년 넘어야 하루에 40 정도 받고. 그 사장님이 마지막에 한마디 딱 하더라고. 현장 와서 망치만 들고 가만히 서 있어도 17만원, 18만원 받아간다고. 아무것도 안 하고 그 망치만 들고 있어도 몸만 박아도. 근데 자기가 많이 가르쳐 봤지만 뭐 먹줄 놓고 레이저 하는 걸 가르쳐주면 빨리빨리 배우는 애들은 다음에 와서 자기가 스스로 한대. 그러면 그런 애들은 6개월 만에 20, 25 일당이 올라가는데, 가르쳐줬는데 다음에 와서 또 말해야 그 수동적으로 하는 애들이지. 그런 애들은 맨날 16, 17이래.
너도 아직 젊어서 모르겠지만 형은 요즘 그런 생각 많이 하거든. 내가 이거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? 나이 50, 60 먹어서도 이런 휴대폰 이런 거에 내가 팔 수 있을까? 그런 약간 불안한 생각을 많이 해. 근데 집이 좀 춥다.
아, 이게 한두 시간 지나야 돼요. <laughs> 아니, 이것 때문에
<laughs> 보일러 탄 거 맞니? 6만인데 라이브 몇 명 볼 것 같아?
그래도 못해도 한 500 이상은 보겠다.
200명 뭐 200명. 야, 그거 보고 수치를 계산했을 거 아니야?
그래도 안 되는구나.
6만 명인데 200명이 본다고? 그러면 이게 계산이 되잖아. 6만 명에 10%면 6천이고 6천에 10%면은 600이고 거기 이번에 2% 3%가 본다면.
10% 정도 되는 거 아닌가? 네.
형 지난달에 라이브 <laughs> 방송했을 때 10명, 순간적으로 최대가 10명, 11명이었고 평균 6명, 7명이었거든.
10명? 아, 그것도 한 2, 3% 돼요?
그럼 2000에 10%면 200, 200에 10%면 20명.
20명. 1% 정도. 아, 형님은 0.5% 정도네. <laughs>
<laughs>
아, 예전에 한번. 네.
두 개는 끓여야지. 인덕션은 형이 보여줄게. 종이를 여기다 깔아도 불이 안 붙어.
아니, 그리고 불내지 말고요.
아니 진짜 안 불나.
아니, 불내지 말고요.
인덕션은 이 전기는 있잖아. 이 받는 열이 철 아니면 안 돼. 진짜 그렇다니까? 어? 쭈글쭈글하네?
탔는데요?
아, 또,
아니, 타는 냄새 나잖아요.
탔네?
아니, 근데 왜 냄새가 이상하지? 물만 끓이는데도? 물 양은 맞아요, 이게?
야, 형 못 믿어?
근데 물량 엄청 많은데, 이거?
형이 이거를 나중에 넣으라는 이유가 나중에 얘기해줄게. 잘 모르는 사람들은 건더기랑 분말을 같이 넣거든? 뭐 진한 국물이 나온다.
아니, 뭐, 믿을 수가 있어요.
그리고 면은 있잖아. 끓일 때 괴롭혀줘야 돼. 들어갔다 놨다. 드는 순간 이 찬바람이 면 속에 들어가거든. 들어가면서 노는 순간 찬바람이랑 이 뜨거운 게 같이 만나.
형님, 면만 괴롭히는 게 아니라 사람도 괴롭히네.
<laughs> 졸라 맛있지.
<laughs>
졸라 맛있지.
부정할 수는 없겠어요.
어?
왜 맛있지?
국물이 자박자박 하잖아.
아, 세 개 끓일 거 그랬다, 이거.
너 아까 뭐라 했냐?
<laughs>
어? 불신론자야. 한 잔 먹어라. 얘기해. 여기다 그냥 면만 넣으면 또 돼.
아니, 그럼 또 짜죠.
또 불신론자야.
<laughs>
<laughs> 예?
갈게.
네, 수고하셨어요.
자, 또 보자고.
네.
응. 그래서 가.
네, 들어가세요.
안녕. 잘 살아.
네?
잘 살아라고.
<laughs> 잘 살죠.
자, 이렇게 후배 짐 정리하고 술 한잔 먹고 집 앞에 잘 도착했습니다. 뭐 정리하면서 뭐 이것저것 얻었는데 한 1년 동안은 세제는 안 사도 될 것 같고요. 하여튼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